지난해 11월부터 쉴 새 없이 달렸던 코스피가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바이든 정부 출범은 코스피의 호재일까요? 조 바이든 당선인이 1조 9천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경기부양책을 추진한다고 했죠. 미국 정부가 돈을 많이 푸니까 달러가 약해지면서 상대적으로 돈의 가치가 높은 우리나라 주식을 사들일 가능성이 더 커졌습니다. 사들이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이 오르듯 외국인 매수세가 커지면 코스피도 오르겠죠. 또 부양책을 발표해서 기대대로 내수시장이 살아나고 미국 경기가 회복된다면 미국인들의 소비가 느는 만큼 우리 기업의 수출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JP모건에 따르면 미국 경제 성장률이 1%포인트 오르면 글로벌 성장률이 1.1%포인트 높아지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민주당 집권 초기에 주식시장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1952년 이후 지금까지 민주당 집권 100일간 평균 3.5% 올랐습니다. 공화당의 경우엔 0.5%에 불과했습니다. 또 새 정부가 출범하면 정치적, 경제적인 불안정성이 해소되고 주가가 오르는 현상인 허니문 랠리도 기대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허니문은 예전에 끝났지라는 반응도 있습니다. 바이든 취임에 대한 기대감이 코스피에 먼저 반영됐기 때문에 코스피는 박스권에 머물 거라는 거죠. 미국 금리 인상 가능성은 리스크 요인으로 꼽히는데요. 미국 금리가 오르면 달러에 비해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외국인들이 대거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미국 국채금리는 바이든 부양책과 코로나 백신에 따른 경기회복 기대감에 일주일에 0.22%나 급등했는데요. 커지는 인플레이션 우려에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릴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면 우리나라에서 외국인 자본이 빠져나가게 되는 상황을 막기 위해 우리나라도 뒤따라 금리를 올릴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빚까지 내서 투자한 개미들의 이자 부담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당장 기준금리를 올리진 않겠다고 했지만 미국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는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이든 정부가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에 4년간 무려 2조 달러를 투자한다고 한 만큼 국내 친환경 에너지 산업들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석유 산업을 서서히 퇴출시키고 2050년까지 100% 청정 에너지로 변환하겠다고 했는데요. 우리나라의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친환경 관련 기업과 정부가 추진 중인 그린 뉴딜 정책이 호재를 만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내연기관차 규제가 강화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당장 현대 기아차의 판매 부진이 우려되기도 합니다. 또 개인소득세 최고세율과 고소득자 양도소득세를 인상한 점은 TV, 스마트폰과 같은 가전제품 소비를 줄여 삼성, LG와 같은 우리 기업 수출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부통령 카멜라 해리스가 마리화나를 합법화하겠다니까 의료용 마리화나를 연구개발하는 우리나라 회사가 반짝 뜬 적도 있었죠. 바이든 정부의 정책들이 우리나라 증시에 어떤 돌풍을 몰고 올지 예의주시해야겠습니다.